이번 영상에서는 여행 필수템들을 언박싱합니다. 여행 키트, 선크림, 미스트, 타월까지 득템했으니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피부 여행을 위한 특별한 기회. 내추럴더마프로젝트 트래블 키트 사 종 세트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만 천오백 원에 기초 케어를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부드러운 사용감의 더페이스샵 배쓰타월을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십칠 퍼센트 할인된 이천사백팔십 원에 득템하세요. 꼼꼼한 바디케어를 위한 필수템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매스티나 화이트매스틱 미스트 앰플. 놀라운 오십육 퍼센트 할인. 피부에 촉촉함을 더하는 미스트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만 팔천 원에서 만 이천이백사십 원으로 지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이 위입니다. 상큼한 시트러스 버베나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재클린스타일 헤어에센스. 찰랑이는 머릿결을 위한 퍼펙트 볼륨을 선사해요. 지금 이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촉촉하고 산뜻한 선케어 놓치지 마세요. 칠 일 만에 모공 개선 효과를 경험하고 백탁 없이 화장까지 잘 받는 기분 좋은 선크림. 자극 없이 순하게 데일리로 사용하세요. 놀라운 가격.